트롯픽의 정동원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스페셜 이천이십일 년을 대표할 한국의 트롯 가수는 부문에서 정동원이 이백이십팔만 이천육백육십 표를 얻어 당당히 정상을 차지한 것입니다. 정동원은 최근 임태경 정동원 특별 무대에서 천개의 바람이 되어로 좌중을 놀라게 했습니다. 허전한 마음을 따스히 안아주는 노래에 박완규 등이 귀를 기울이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정동원 임태경의 보이스에서 우러나오는 깊은 울림에 주변은 숙연해지기도 했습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뿜어져 나오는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코로나십구 시대 지친 심신들을 달래준다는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트롯픽 이 위에는 임영웅이, 삼 위에는 이찬원이 랭크됐습니다. 사 위에는 영탁이 올랐습니다. 장민호, 김희재, 홍자도 베스트 텐에 올랐습니다. 요요미는 십일 위, 장윤정은 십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최다 득점한 가수 홍보 영상이 일주일간 명동 초대형 전광판에서 상영됩니다. 명동은 유동인구가 하루 기준 사십만 명이 다니는 번화가인데요. 서울의 중심 지역인 명동에 홍보 영상이 게재된다는 것은 관심을 끌만한 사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광판의 정확한 위치는 남대문로입니다. 영상 서포트는 십팔 일에서 이십사 일까지로 일정에 따라 변경될 수 있다고 합니다. 정동원 등에 대한 투표 기간은 사 일부터 십 일까지였습니다.